까꿍. 다이창고랍니다. 배터리 테스터를 사봤쇼. 배터리 충전기로 맨날 충전을 해봐도 이게 제대로 되는 건지 아닌지 알 수가 있어야죠. 차의 배터리가 자꾸 방전되어서 배터리를 충전하고 재생도 한번 해볼까 해요. 충전기는 굴러다니는 게 있어서 테스터만 샀어요. 당근 중국산이고요. 본체와 데이터 케이블 그리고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다룰 내용은 이 테스터가 아니고 충전기 겸 재생기에 대한 것입니다. 이십이 년 일월 오일의 수치입니다. 십칠 년 십이월 일일이라고 스티커를 붙여놨습니다. 이 배터리를 장착한 날입니다. 중고 모하비를 사와서 배터리 상태를 모르기 때문에 들뜬 마음으로 새 배터리로 바꿔줬었죠. 오 년이 지나니 배터리가 마탱이가 갔네요. 가끔 방전된 일이 있었지만 점프해서 시동만 걸리면 다시 꾸역꾸역 충전이 되고 잘 달려줬기 때문에 배터리를 교체하지 않고 타왔는데 근래에 연속 세 번 방전이 되는 걸 보니 보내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테스터기를 물려보니 에스오에이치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씨씨에이는 사백팔십오 암페어입니다. 이 배터리의 스펙은 구백 암페어입니다. 에스오씨는 구십팔 퍼센트입니다. 전압은 정상 범위 같습니다만 알에알, 그러니까 저항이 육 점 일팔 밀리옴인데 삼 점 몇 이 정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빨간불이 들어오며 배터리를 교체하라는 메시지가 뜹니다. 굴러다니던 배터리 모하비 가져올 때 달려있던 놈입니다. 캠핑 가서 전기장판에 두어 번 쓰고 비상용으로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임시로 쓸만한 것 같아서 급한 대로 이 놈을 차에 달았습니다. 그리고 자꾸 방전되는 배터리는 충전 재생기에 물려서 재생작업에 들어갑니다. 재생 중에는 표시창에 피유엘이라고 표시됩니다. 이 제품은 알리에서 많이들 구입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마 이에서 삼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일반 자동차용 납산 배터리의 충전, 에이지엠 배터리의 충전, 오토바이 배터리의 충전, 그리고 배터리 재생 이렇게 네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본체가 워낙 가벼워서 이놈 속에 과연 뭐가 들어있기는 한 것인지 의문이 생길 정도입니다. 하여간에 만 하루를 지나니 작업이 끝났다고 off라는 단어를 표시창에 띄웁니다.
에스오에이치가 이십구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일 퍼센트 높아지고 씨씨에이는 사백팔십오에서 사백구십오로 십 암페어 높아졌습니다. 저항도 약간 낮아졌습니다. 다시 재생작업에 들어갑니다. 날짜가 꽤 지나서 일월 이십팔일입니다. 그동안 수시로 재생작업을 했습니다. 에스오에이치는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일 퍼센트로 일 퍼센트 높아지고 씨씨에이는 사백구십오에서 오백오로 십 암페어 높아졌습니다. 저항도 약간 더 낮아졌습니다. 이 패턴이면 두 달 동안 매일 재생해도 될까 말까 할 것 같습니다. 죽은 배터리 살리는 것은 포기하고 새 배터리를 구입했습니다. 오픈마켓에서 샀고요. 폐배터리 반납 조건입니다. 요 박스를 뜯어서 새 배터리를 꺼내고 폐배터리를 다시 담아 놓으면 택배사에서 수거해갑니다. 스티로폼 완충제가 배터리 크기에 딱 맞게 짜여져서 안전하게 배송되어 왔습니다. 배터리 교체에 필요한 공구가 들어있는데 사용 후에 폐배터리와 함께 반송시키는 겁니다. 배터리 박스가 잘 안 빠지는데 이걸 뒤집을 수도 없고. 일 탄 새 배터리 언박싱을 보셨습니다. 더빙이 골 때리네요. 꼴이 아니라 골이다 이놈아. 새 배터리와 비교하기 위해 다시 죽은 배터리의 가슴에 청진기를 댑니다. 이월 칠일인데 지난 일월 이십팔일 이후로 수시로 재생작업을 했지만 다른 수치들은 변동이 없고 전압은 오히려 십삼 점 오사에서 십이 점 팔삼으로 떨어졌습니다. 죽은 배터리는 심폐소생을 해도 살릴 수 없는 것으로 혼자 결론을 내렸습니다.
새 배터리에 청진기를 대보겠습니다. 백 암페어 구백 씨씨에이 스펙의 새 배터리 상태입니다. 배터리 재생 충전기도 중국산이고 테스터도 중국산이라 둘 다 의심을 하고 있었는데 테스터는 그래도 좀 제대로 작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놈을 차에 얹고 죽은 놈은 포장해서 수거시켜야겠습니다. 이월 십일입니다. 지난 칠일에 배터리를 교환하면서 차에 임시로 얹었던 배터리를 재생시켜봤습니다. 죽은 놈은 재생 시작하면 종료될 때까지 만 하루가 걸렸는데 이놈은 사흘이 걸렸습니다. 그런데 테스터의 수치상으로는 상태가 더 나빠졌습니다. 에스오에이치는 칠십오 퍼센트에서 육십오 퍼센트로 씨씨에이는 칠백팔십 암페어에서 칠백삼십 암페어로 저항은 삼 점 팔오 밀리옴에서 사 점 일영 밀리옴으로 좋은 배터리라는 표시는 배터리 교체로 바뀌었습니다. 다시 재생 작업을 시작했고 이월 십이일입니다. 이틀이 아니고 이틀이 지났습니다. 재생이 끝났다고 재생기의 표시창에 off라고 띄워놓았습니다. 에스오에이치는 육십오에서 오십팔로 씨씨에이는 칠백삼십에서 육백구십으로 줄어들고 저항은 사 점 일에서 사 점 삼삼으로 늘어서 상태가 더 나빠졌습니다. 큰 기대는 안 했지만 수치가 더 나빠지니 당혹스럽네요. 다시 심폐소생기를 꽂고 재작업을 합니다. 이 기계가 이해가 안 되는 것 하나는 재생이 완료됐다고 off가 된 후에도 다시 시작하면 다시 또 작동을 합니다. 그렇게 또 이틀이 지났습니다. 이월 십사일인데 올라가야 할 수치는 내려가고 내려가야 할 수치는 올라갔네요.
아주 죽은 놈이야 심폐소생기가 소용이 없다지만 아직 덜 죽은 놈의 상태를 더 악화시키고 있네요. 살려서 다시 써보겠다는 기대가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하루를 더 재생해서 이월 십오일이 됐습니다. 에스오에이치와 씨씨에이 수치는 낮아지고 저항값은 높아졌습니다. 아예 죽은 놈은 수치가 미미하게나마 좋아졌는데 오히려 덜 죽은 놈은 수치가 명확하게 나빠지니 이게 뭔 일인가 싶네요. 다시 재생을 시키니 이틀째가 되어서야 끝났습니다. 의미 있는 수치의 변화는 없습니다. 이 기계가 불량품이라 재생이 안 되는 것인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배터리 재생은 실패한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배경음악을 넣을까 하다가 음성 더빙을 했는데 화면 내용에 맞춰서 자막 넣고 또 더빙을 하려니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다음에 뵈어요.